제가 오늘 잠을 설쳤어요.
얼마 잤는데 오늘?
네 시간인가? 네, 다섯 시간.
일단은 와치가 이제 저희가 올라올지 모르고 계속 이제 훈수를 두더라고요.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알려주더라고요.
음.
호랑이를 키웠다라고.
아.
그러면
죽었는데?
까비 까비. 한번 잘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하모야.
그래 봉준아.
어.
네 궁으로 인해서 뭐 게임 지고 이기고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뭐 압박감 안 가져도 돼. 이거 지는 거는 내가 못 때려 지는 거야 진짜. 내가 못 때려 지고 수찬이가 못 때려 지고 어, 눈꽃이 못 때려 지는 거고.
아니, 아니 부담은 아니 부담은 안 아니 부담은 안 느끼는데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너무 수동적으로 돼서 내정지가 와서 한타 때 아무것도 못하는 느낌 들어서 그냥 내가 물어보면서 할게.
음. 음. 오케이 확인. 좋았다. 진짜 우리 승승승 해보자. 오케이?
음.
집중 좀만 해봐. 할만해.
우리 첫날 기억하지? 이 패 한 다음에 다 이긴 거 지금 여태까지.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우리. 가보자.
고 가보자.
전라인기무찌 절체절명의 위기.
그렇죠.
한 번 더 무너지면 끝.
세트 스코어 영 대 이.
네.
소위 말해 대떡이 나기 일보 <laughs> 직전까지 왔거든요.
네. 여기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가 포인트예요.
그렇죠. 바꾸는 포인트 크게는 이제 게임이 시작한 이후와 게임이 시작하기 이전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음. 네.
밴 픽과 이제 인게임 관련된 부분인데 과연 밴 픽 바꿀 거냐.
음. 네.
채팅창에 엄청 공감 가는 얘기가 딱 올라왔어요.
오.
가만 보면 밴 픽을 겸손하게 하는 팀이 많이.
네. 오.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겸손. 자 이번에 그 겸손의 그 미덕 과연 나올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네.
럼블.
세주 위포.
위포.
세주 위포. 세주 위포.
아 세주 위포.
위포 바로 뽑을게.
어 바로 뽑아 이거. 그리고 이, 삼에서 왁구 보고 정해줘.
이거 십일에 살릴게. 미스포춘이랑 십일 하면 미스포춘 개발하거든. 우리 이번에 bottom 라인전 개빡세게 해봐. 나 top으로 그냥 안 부르고 세주아니 계속 bottom으로 쉰다는 식으로 해봐. 그리고 미드에서 세주아니가 육 렙 찍자마자 궁 써가지고 플래시 빼고 그 남는 턴으로 미드 발, 발 풀려가지고 bottom으로 같이 계속 힘주는 식으로 해봐. 나 이거 아트록스 뽑아줘. 아트록스 뽑아줘.
자 여기서 이제 서포 밴, 아니 그니까 우리
오른 갈리오 오른 말파밴이 되고 징크스 아펠 해도 돼.
나는 말파랑 오른ban이 맞는 것 같아. 말파랑 오른ban. 카밀 갈리오도 안 돼.
오른 말파밴이 좋아 보이긴 해.
나 이러면 사일러스 괜찮기는 해. 맞대는 좋아.
아.
어 좋아. 저기 왜 스웨인 마오카이라서.
근데 사이라면 우리 팔 존나 짧다.
아니 코르키야.
어차피 이미 짧은 조합이라 그냥 우리가 다 들어가는 조합 해도 되긴 해.
어. 아니 사일 코르키 둘 중 하나야. 어떻게 할래?
나는 빨릴 것 같아. 난 코르키도 괜찮아 보여. 사일도 괜찮아 보이고 르블랑도 괜찮아 보이고.
해송이는?
나도 둘 다 괜찮아 보여.
르블랑?
르블랑까지도 괜찮아 보여. 형이 스웨인 상대로 가장 좋은 거 선택해야 될 것 같아.
르블랑 해봐.
르블랑.
아.
오케이.
나는 나는 밴 픽 이겼다고 생각하거든?
할 거야.
음.
잠깐만, 밴 픽 어떻게 진행했냐? 아트록스? 음, 르블랑? 세주아니? 미스포춘. 탈리아가 르블랑으로 바뀌었지만 바루스가
벨베스잖아.
어,
미포로 그 더 숙련도가 올라갔다. 이 정도? 가보자 가보자 파이팅!
기본적으로 조합 대 조합을 놓고 봤을 땐 르블랑은 어, 좀 냉정하게 말하면은 할 게 없는 조합이긴 해요. 한타 구도가 들어왔을 때.
네.
저는 만약 사일러스가 픽이 되고 강만식이 <laughs> 가져가서 플레이하는 상황이었으면 박수 쳤을 것 같아요.
오, 네.
오 밴 픽! 전라인기무찌 너무 잘 됐다.
네.
진짜 르블랑이 빗돌 해설의 핵심적인 부분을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르블랑, 아니 물론 르블랑이 poking도 되고 은근히 진짜 상대에게 좀 압박감도 좀 심하게 심어주고 막 이런 픽이 될 수 있는 것도 맞는데 기세라는 걸 또 같이 감안을 해야 되고 상대가 확정 씨씨도 몇 가지 가지고 있고 그래서 좀 미쳐날뛰는 장면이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음. 네.
오히려 벨베스가 만약 미드가 사일러스인 상황에서 벨베스가 막pick으로 등장했다.
음.
그럼 이건 나름 조합이 앞라인에서 비비는 싸움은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뒤에서 쌍권총 난사 한번 진짜 소위 말해 제대로 갈기면 진짜 쓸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음. 네. 어. 네.
강만식의 플레이에 많은 것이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서 이제 밴 픽이 사실 뭐 시청자분들이 이 경기의 단면만 보면 솔직히 납득하기 어렵거나 이해 안 가는 포인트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당연히 시청자분들의 의견에 동의하는 게 아니 마오카이 뺏어오면 안 되냐, 사일러스 하면 안 되냐, 다 맞는 말들이죠.
아. 음. 네.
근데 이게 이제 프로씬이랑도 비슷한 거고 멸망전은 극단적인 건데요.
음.
밴 픽이라는 건 결국에는 여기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 경기까지 그 기간 동안 준비한 거를 마지막에 결정하는 단계고 준비가 안 됐으면 꺼낼 수가 없어요.
음. 그렇죠. 네. 네. 못하는 거죠. 예.
못 꺼내요.
전라인기무찌 입장에서 희망적인 얘기를 한 가지 하자면 전 전라인기무찌가 이번 멸망전 개막하자마자 바로 이 패 꽂았거든요.
음. 네.
음.
전 그때 보여준 경기력 보고 희망을 버렸었습니다. 아니 진짜 이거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네.
저도 동의해요.
그래서 사 강쯤 왔으니까.
동의해요. 네.
그런데 갑자기 세 번째, 네 번째 경기에서 보여준 확 달라진 경기력을 보면서 와 이게 피드백의 힘인가?
네.
네.
와 진짜 조합도 그렇고 어, 인게임 플레이도 엄청 날카로워졌네.
와.
그 이후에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다.
있어요. 분명히 벌어진 거 재활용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아 예 갑자기 예.
네.
김동준 네가 중계하면 뭐 얘기가 나왔고.
네.
아 이거 수찬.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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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경기 중 우선 끝났습니다.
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한마디 그 한타 때 내가 치는 거 있잖아 앞라인.
어.
그것만 점사하면 모든 한타를 이길 수 있어 이 판.
오케이 하나 둘 셋.
파이팅!
내가 내, 내가 타겟팅 해달라는 거 그것만 때려줘.
이겨보자, 이겨보자. 아, 나 너 너 너패서 이 스택 계속 할게.
어, 이 스택만 해. 어.
오케이 오케이 이에스.
여기 딱 보이자마자 그냥 E 쓰고 바로 빠지면
이거 이거 세주아니 이번 턴 레드 스타트 하자.
음.
Bottom 가서 그냥 bottom 라인 한번 땡긴 다음에 어느 정도 딜교만 해놓고.
에 우리가 땡기면
아니 이거 신짜오가
세지 않나? 바로 들어오면?
이거 세주아니가 빠른 삼 캠프 갱 하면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삼 렙 찍으면서 우리 bottom 이 레벨 때 상대 신짜오는 거의 풀캠이거든? 그때 bottom 라인 땡겨가지고 마오카이 플래시랑 어, 얘 플래시만 뺀다는 마인드로 한번 해봐. 이거 그냥 무조건 잡을 수 있어 이 조합이면.
해볼게, 해볼게.
레드 먹어.
해볼게, 해볼게. 여기도 살짝 leash하는 척하고 가자.
미드?
그냥 안 때려도 돼 이거. 때리지 마.
아트록스 leash가 진짜 모든 leash 중에 제일 셀걸?
아, 이 쓰지 말지 까비.
어.
바로 아펠한테 있어?
거리를 안
좀, 어, 천천히, 천천히 그냥 천천히 기다렸다가 미니언 먹으러 올 때 쓰면 돼. 그럴 땐. 여기 와드.
야 여기 삼 캠프 삼 캠프.
지금 와드.
와드 했어? 나 크게 돌아가야 돼.
어, 그냥 딱 어, 한번 오면서 할만할 것 같아. 어, 돌아봐봐.
위 조심해라 이러면.
Bottom leash했다 참고로. 돌아서 와봐. 아펠 쪽으로. 아펠 쪽으로 보자.
음.
천천히 미포 이 아펠한테 봐봐.
와, 이런 갱을 한다고 우리가?
어, 가자 이제.
이거 엘씨케이에서 나온 이거 엘씨케이 갱킹이잖아.
가자, 아펠 가자. 가자 가자.
아,
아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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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박아야 돼. 나이스. 앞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잘했어.
Good.
아펠 노플에 그다음에
끝이야. 마오 노플.
그대로 위로 올라올래? 잠깐만.
오케이.
빨리 밀고 가자.
Top 라인 좋다.
나 이거 엄청 이득 봤어. 이거 top 정글 노플에다가 라인 이거 되게 이득 봐가지고 킬 준 거 이거 손해 아니거든?
아,
이거 먹고 미드로 와봐.
어.
하이브리드가 제리 같은 약간 기동력이 뛰어난.
와, 그래서 꼬우네요. 이거 진짜 좋죠, 문희연. 왜냐면 와, 이거는 처음부터 설계한 건데, 근데 여기서 설계한 거거든요, 이거.
무전이 무전이
앞으로 들어갔어요.
아 이거
네,
이러면
이거 벨베스 세주아니인데 도망갈 수 있나요?
네, 위로. 자, 걸려요.
얼음
야! 빼, 다 빼고 잡았죠. 근데 top에서
대신 수찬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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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전수찬 살아가요.
이속 차이.
예.
자, 세트가 끝까지 들어가고 파...
네.
결국 잡히긴 하겠지만 꽤 오랜 시간을.
아, 킬량까지
아, 아.
위아래로 갈렸네요.
야, 아니 근데 김봉준 bottom ganking 예술인데?
서로 일 킬씩
전라인기무찌가 그냥 갱을 한 게 아니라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leash 한 척을 해서 상대가 분명히 블루에 핑을 찍었거든? 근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캠프를 또 그 블루도 스킵하고 내려와서 뒤로 돌아오면서 갱킹을 성공했어.
하이브리드가 스펠을 다 쓰고 죽었거든요.
그렇죠.
신짜오도 있는 거야.
아, 천천히 하면 돼,
더블유 할 수 있어.
아, 라인 밀어.
천천히 하면 돼.
간주.
그리고 그렇게 와봐. 천천히. 지금 앞- 앞으로 나와야 되거든.
정글 노플.
이거 top 정글 노플.
어.
와봐.
끝. 빠지자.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정글 왔다 뒤에.
잡아. 빼면 돼.
짜오 노플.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나 천천히 가고 있긴 한데 형 스킬 쿨 말해줘.
해봐 해봐.
스킬 쿨 말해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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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
멀다? 안 될 듯? 어 멀어 멀어.
들그만 들그만.
어.
이거 밀어.
미드 텔?
아,
스웨인 텔?
나 윗바에게 주도권 있어.
얘 빠질 것 같아. 나 집 갈게.
어? 어? 성장을 포기하고.
어, 문희연 한 번 더 미드.
우리 노답 팀원들 내가 갱으로 푼다. 문희연.
내가 오늘 최고의 모습 보여주겠다.
다들 꽂혔어요.
자, 문희연.
그리고 먼저 터뜨릴 수 있나요?
받았습니다. 어, 문희연.
먼저 터뜨릴 수 있나요?
어!
오, 예,
대신에.
근데 잡히긴 하는데 야, 그래도.
가더라도. 자, 이건 빠져나오고요.
교환.
네.
어쨌든 문희연 킬도 하나도 안 먹었고요.
음.
음. 섬세하게.
어?
일단 뭔가 하고 있죠.
그렇죠.
세주아니가 이것저것 다니면서 그래서 이 정도면 저는 꽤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나, 나 윗바이게로 갈게. 윗바이게로.
망가이고 간다 바로 나 망가이고 그냥.
아 윗바이게 먹고서 쭉 먹으면서 bottom gank 한번 더 볼만 하는 것 같아.
오케이. 진짜 오플 안 쓴 거지?
썼어 썼어.
아니야, 다, 지금 쟤네 다섯 명 다 노플이야 지금 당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윗바이게 먹혔다.
오케이.
아. 유령 먹으면서 미드나 bottom 둘 다 각 나오는데 보면 될 듯?
오케이.
얘네 아래 야 진짜 아래 진짜 아래.
오케이.
아.
그거 먹고 일로 와면 이렇게 와볼래? 이렇게?
이번에 그것만 해.
이렇게?
어.
아.
가는 척하면서 천천히 오면 돼. 천천히.
왔어 왔어.
네.
어?
하나하나 먹으면 되는데.
한 번 더?
어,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진짜 어. 이 게임 내가 집도 한, 한다?
네. 자 들어오면서.
와.
문희연.
근데.
어?
와 무빙 트할? 와 잡아 먹혔죠.
아 이거 제대로 맞았어요.
전투력이 신짜오 쪽이 훨씬 세죠.
네, 네. 자 이거
아 그냥 이제 정글 돌걸.
네,
괜히 괜히 개입했다.
트아리 센스 좋았던 거는 강만식이 W가 이제 끝나는 타이밍이 나고 나서 E를 쓰려고 했다는 거고, 와치는 W로 먼저 찌르는 게 아니라 그냥 세주아니가 Q 지르면 죽, 트알 죽으니까 먼저 질러준 거. 어, 둘 다 이거 이거는 둘이서 챔프 이해도가 너무 좋은데?
이게 이렇게까지
전령 일 분 사십 초.
나 이거 밀고 집탐.
전령 때 같이 그냥 바, 부디, 그냥 맞부딪혀만 줄게.
오케이.
이제 다, 다 이제 풀 찼어.
나 육 렙 아니야.
나 전령 뛰어?
좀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bottom 가면 돼.
응.
미드 상황 좋은데? 나 미드 한번 봐줄게.
나 플레이 먹고 갈 거야.
아.
미드 집 가야 돼 이거.
얘네 용 치고 있는 거 같은데? 용 치고 있다.
오케이. 전령 바로 칠게.
제티 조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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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티 여기 있다.
여기는 전령.
분명 이전 세트와 bottom의 양상이 다른 건 맞아요.
네.
무주한이의 개입에 의해서
어, 전라인기무찌 나쁘지 않아. 어?
그래서 손을 좀 보긴 했지만
근데 이거?
오.
경기 길.
아, 전령 한타도 하려고 하나요 혹시?
어,
아, 근데 이 둘은 이동기가 있는데?
운이야 도망가야죠. 어, 이런 거 좋아요.
그러게요.
어, 잘 도망갔죠 이거?
네.
mid 못 뛰어. mid 못 뛰어.
세트 노궁, 세트 노궁.
야 이거 신짜오. 야 이거 신짜오 풀 돌았다.
이거 때려.
세트도.
세트 노플 노궁.
오케이.
아래게 먹을게.
아 먹어.
나 전령 있다. 나 전령 있다.
전령을 이번 mid turn 괜찮은 것 같은데 mid 상황 별로라며.
지금 지금 mid 해봐. 나 나 라미로 내려갈 거야.
아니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이거.
뭐, 뭐 이거부터 먹고. 제티 집 갔다가 월식 사와.
형 blue 들어가 볼래?
가보자.
돌아오면 안 할 거면 나 집 갈게.
어.
신짜오 선혈 떴어.
지금 선혈 때 싸우지 마. 이 대 이. 신짜오 반대에서 해야 돼.
오케이.
용 전에
일 분 오십팔 초.
짜오하고 저거 스웨인 공 빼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래 간다, 아래 간다.
어차피 끝났어. 얘네 집 가야 돼.
top에 풀어줄까?
아 mid 푸는 게 난 더 나아 보여.
오케이.
지금 mid 풀어볼래? 나 지금 집 갔다가 mid 일 차 텔 탈게.
지금 풀게.
어.
아.
오 그리고 뒤에 왔자오 대기.
왔어요. 자, 와치가 지금 대기 중.
네. 근데 이 대 이 싸움을 지금 밀포 벨베스 쪽이 적극적으로 걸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와짜오는 전령을 세주아니가 들고 있다 보니까 하면서 전령
눈곱! 아, 하지만 벨베스의 드리블.
갔어요. 야, 벨베스로 낚는 플레이.
네. 어 그리고
mid 사슬 꽂았어요.
네, 자 문현.
음.
자 풀었고.
mana 없어 이거 지금?
진짜
짜오 살짝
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제 집 가야 돼 이제 저거.
용 일 분. 나 top 한 라인 두 라인 하고 내려갈게.
나,
나 이거 나 이거 over farming 한번 하고 용 갈게.
mid를 한번 밀자 우리.
여기 있다
우리 용가 용할 거야 문현.
오케이.
어.
이거 먹고 mid로 갈게.
음, 아래쪽으로 간 듯.
알아서 가 봐.
기다 기다 천천히 천천히.
팜해도 돼. 알아서 가. 세트 텔 쳤어.
이거 알아서 공격 봐봐. 세트 세트 텔 탔다. 싸움 싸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났다. 앞에 앞에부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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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천천히 천천히.
앞에 죽었어. 앞에 죽었어.
나 스웨인 볼게. 나 스웨인 볼게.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세트 볼게 세트 볼게.
세트 노플. 돼지요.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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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어. 어.
가 가 가 가 가 가 가봐. Nice.
Nice.
Top하고 mid 밀자. Bottom을 형이 알아서 먹어.
응.
Mid 제티.
Sorry 용 뺏겼어.
더, 더 여러분 기도가 부족해요. 좀 더.
다음 용을 꼭 먹자 우리.
신앙심과 믿음이 부족해. 쓸데없는 잡소를 다 꺼두고 기도하라고 기도.
드래곤 나왔고요.
이러면 세트도 집 갔다가 오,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르블랑. 네, 르블랑의 장기 poking.
들어와서 치고 빠진 플레이 나왔고요.
네.
이거 세트 테람류가 보려는 건가요?
네.
마오카이 좀 중요할 것 같고.
자. 마오카이 근데 이거면은 스웨인, 근데 스웨인 위치가 좀 좋아요.
이거 싸울 생각이
어.
들어간 상황에서
일단 강타.
자, 미포.
어, 앞에 터졌어요. 네, 그 다음 봐야죠. 그 다음
수찬 괴물, 괴물 수찬, 괴물 수찬 등장. 그렇지.
전라인기무찌 활짝인데요.
자, 세 명 지금 잡아낸 상황에서 여기는 한 명.
아,
세트까지.
계속 남았어요.
야, 그래도 한타 대승.
전라인기무찌.
사천 골드 격차.
이걸
이번엔 다르다.
나 집 간다 이거.
어.
이거 바로 쳐도 스웨인 궁 안 돌지 않아?
나도 궁 안 돌고.
오히려 좋아.
제궁이 좀 더 클 듯?
오케이 오케이.
난 바로 칠게.
좋다 좋다.
어, 바로 가서 먹을 생각하자. 수찬 압박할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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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내려간다.
야, 먹었어 먹었어 수찬아.
그냥 치는 거야.
제티 안 움직인다. 제티 움직여. 수찬 파 압박해줘.
나 bottom.
아 이거 전용 위치 내공 까비. 와줘.
세주 와줘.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어, 그 짜오야 짜오도 있는 거야. 그 짜오도 있는 거야.
천천히 쪼이자 천천히. 마시고 조심. 쪼이는 중.
기도할 때가 찾아왔습니다. 다들 기도하세요. 지금 하시면 됩니다. 기도. 믿습니까?
진짜오.
짜오부터 짜오부터 짜오부터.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앞에 봐도 돼 형. 앞에 봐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에부터 앞에부터.
나 왔어 나 왔어. 스웨인 궁 빠져가자.
천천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스웨인 궁 빠지고 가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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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잡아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딜 안 돼.
안 된다.
나 살 수 있어.
됐다. 까비 아까웠다.
그러니까 전라인김치가 이번 경기는 확실히 좀 유리하죠.
그렇죠. 아, 사천 차이가 나는데요.
네. 더군다나 메인
제티가 미포를 해야 돼.
네. 그리고 이런 팀의 강점이 있는 팀이니까 겁니다.
차이가 많이 나네. 미포를 잘해.
맞습니다. 그래서 야, 르블랑의 성장이 굉장히 좀 잘 됐고, 자 미포도 사, 오십까지.
야, 강만식 무빙도 좋아요.
다른 것보다.
어, 근데 잠깐 이런 거 잡아먹히거든요.
네. 그럼 추가로 더 끊어내면서 와.
아이고 아이고 잡아먹히거든요.
어, 잠시 잠시 잠시만 잠시만.
어, 근데 잠깐만 앞에 등장?
비벼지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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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수찬까지 죽으면 난리 나요.
자, 이 싸움
살 사람은 살아야죠.
자,
어 잠깐만요. 아트 아트 아트
아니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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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졌고.
위에서 위에서 하나.
어,
자, 쫓아가나요? 쫓아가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항상 챌런지 팀 상대로 방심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전령각을 다시 라인 잘하고서 전령 미드에 쓸 생각하자.
오케이.
음.
바로 오면 미드 바로 문현 붙어줘.
음, 가는 중.
이번 턴이다 수찬. 우리.
나 top 일 차 미는 중.
어.
같이 밀어 같이 밀어.
우리 이번 미드 라인 세게 할 거야. 이번 미드 라인 좀 세게 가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한 라인 더 하고 갈게.
여기 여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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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밀어 여기서 밀어 여기서 밀어.
첫 번째 포탑 돈 쓰고 와서 다음 오브젝트 싸움 하면
써도 될 듯?
써.
그냥 써봐. 나 내려갈
아직 마지막 기회 있는데.
이거 타워골드 다 템으로 전환하고 오자.
mid, mid.
나 mid가 전면 박치기 하면 사이브도 봐도 돼. 살짝만.
어.
나
Q 빠졌고. 쟤네 무게 좋아.
거기까지.
이 차박, 이 차박, 이 차박.
오케이.
스웨인 왔다 이거.
이 차박만, 이 차박만.
용 사십 초, 용 생각.
오케이, 반피.
여기 스웨인.
원딜 완피, 원딜 완피.
어, 바로 사이드 하면서 집.
살짝 스웨인 볼 수 있어. 스웨인 한 컷만 봐도 돼 이거.
만식아 해주네?
갈 사람 집.
집 갈 사람 집 가자. 용 생각해야 돼.
어? 팀이 힘들 때 해주는 남자? 만식이?
나 시야 보고 올게.
다 집 찍었어.
어.
다 집.
그렇게 만식이 그렇게 지금 그 팀 집타임 잡아주는 거 좋아. 지금 만식이가 집타임 만들어주고 있어.
나온다 얘네 쭉.
용 바로 달려가자. 바, 바로 달려가야 돼.
나 나 텔 찍고 올게. 나 bottom에 텔 찍었다. 이거 타워 민다.
어. 얘네 이번에 용 들어간다 무조건.
나 안 걸렸거든 여기.
여기 와드.
어. 나 한번 와드 할게.
bottom 밀고 갈 거야. 나 bottom 밀고 갈 거야. 내려오는.
잡았어, 잡았어.
아 잠깐만. 우와 뭐야? 만식아 뭐야?
맞아 천천히.
나이스 있어.
어 만식아 너
수 있어.
궁 조심, 궁 조심,
궁 빼고, 궁 빼고, 궁 빼고, 궁 빼고, 궁 빼고, 궁 빼고.
만식아 너 뭐야?
용 먹자, 용 먹자.
뭐야 뭐야 뭐야?
용 먹자, 용 먹자.
뭐야?
여기 있어 줄게.
뭐야 뭐야?
나 이거 핑 안 지울게.
나 만식이 형 봐줄게.
아, 만식아 진짜 뭐야? 어디까지 하는 거야?
문희한 제티 용 쳐줘.
얼마나 해주는 거야 대체?
나랑 문희연은 안 가.
안돼 이러면 안 돼.
여기까지.
세 명.
미드 뒤에 와드 예쁘게 박혀 있어서 움직임 다 볼 수 있고.
음.
뒤에 강만식 있어요. 드래곤 나왔고.
반반이랍니다. 예, 반반. 네.
오 강만식 위치 좋아요. 위치 좋아요 강만식.
와! 이 맛이지. 이 맛이야. 이 맛이거든.
스웨인도 붕 뜨는 느낌. 스웨인도 붕 뜨는 느낌.
네, 이거는
퇴각하라.
와 이거 제대로 몰았습니다. 강만식.
야 이거는 하이브리드 입장에서도 야 설마 이게 한 방에 죽겠어 이건데 진짜 한 번에 터지네.
르블랑 한 이유를 제대로 보여주겠다.
보여주고
하이브리드 끊었습니다.
오 한번.
오 예.
다시 한번 들어와요?
마오카이 반응 못해요.
자 이렇게 되면 드래곤 전라인 기무치가 지금 가져가는 상황.
그러게 이게 원콤이 나네요. 나 저도 막 원콤까지는 안 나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못 써줬어요.
와 선제 공격에다가 너무 잘 크다 보니까 이게.
네, 맞아요. 그러게요.
바로 이제 르블랑 topside하고 만식이 형 푸시한 다음에 poking 계속하자. 제티 나랑 같이 유령 먹자.
나 그불 간다 바로.
어.
새로운.
지금 만식이 심장은 평소보다
아, 스웨인 보인다.
여기 마오랑 스웨인 다 보인다?
초당 한 번 더 뛴다.
세트.
미드 밀고 우리 르블랑 오는 턴에 mid
아, 오버 오버클럭 해 오버클럭.
어.
르블랑 턴 기다리자.
여기 여기 다 있다 애들.
차, 나 아레시아 먹기 빡이야. top시야 갈게.
못 갈 것 같아서 바, top시야. 어, bottom시야.
이거
mid 이번 턴에 조금 세게 할 수도?
스웨인 텔 있는 건가?
몰라.
나 mid 살짝 붙었어.
썼어.
나 mid 살짝 붙어볼게.
우리 없어 이거. 그거 르블랑.
어, 나 여기 시야 없다.
그냥 이거 top라인 지키고 top라인 칠만한데 우리?
어, 인정 인정. 미포도 top으로.
여기로 그냥 와. 여기로 와도 돼. 깊, 깊숙이 와 깊숙이.
음.
형이 쳐야 돼.
알아. 내가 칠 거야.
응. W 한번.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우 세다. 라인 끝? 라인 왔어 왔어 라인 왔어.
다음 웨이브 다음 웨이브. 나 mid wave 지킬게. 나 mid wave 지킬게.
mid까지 어. 하고 싶은 거지?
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니야 빼도 돼 빼도 돼. 아니 그 이거 엄청 그렇게 안 해도 돼.
알았어.
쟤 지금 싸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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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티 돌아가지 마. 일로 와. mid 다시 압박.
나 bottom. 나 텔 없어. 인지해줘.
어.
그래도 진짜 전라인기무찌가 저는 지금 이번 경기는 참 잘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본인들이 주도하는 운영을 해요.
아, 예.
그러니까 먼저 움직여요.
초반부터.
먼저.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 풀캠이 아니라 개입을 선택한 무주아니의 선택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 자칫 또 어설프게 인원 배분하고 맞파밍 들어가고 그러면 휘둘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르블랑 중심으로 적절한 타이밍에 합류해줄 수 있는 위치에서 압박을 같이 가해주고 있습니다.
네.
나 이거 조냐까지 아 조냐?
아니야.
그럼.
초식이 하나만 사. 어, 초식이 하나만 사.
어.
이거 우리 지금 존나 세거든? 시야 잠궈서 나오는 거 그냥 다 잘라먹고 바론 보고 생각하자.
부여왕이야.
부여왕은 르블랑 빼주면 되고 미포랑.
어, 간.
살짝 괴롭혔고.
mid 뒤에 봐줘. mid 뒤에서 조심. 제티 조심.
가나 지금.
제티 봐줘야 돼. 제티 봐줘야 돼.
어, 간 간 간 간.
제티 봐주자.
나 살짝 볼 수 있고.
클리어해줘, clear.
르블랑이 poking한 다음에.
어. 아그니퍼.
앞라인부터 쳐줘.
다시.
어. 르블랑 poking하는 거 봐줘.
오케이. 그만. 여기까지.
어. mid 라인, mid 라인, mid 라인.
라인으로 해서 우리 라인으로. 빠져 빠져 빠져.
저 무지성 안전하게만 하면은 만사 능통 해결이라는 정파 녀석들에게
르블랑 하고 싶은 거 해봐.
들어왔다.
크랙의 사파가 뭔지 보여줘.
한타 좋아, 한타 좋아. 앞라인 쳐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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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nice. 지금. 여기까지.
좋다 좋다 좋다.
천천히. 좋아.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바로 가자.
nice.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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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전면에서 대응 중.
어, 예, 르블랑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뭐 ban pick 단계에서는 네.
다시 한번 달려드는 드래곤 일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르블랑이 좀 맛없는 pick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어, 어, 싸움이. 오. 오. 르블랑이 또 지, 뒤져보려고요.
네.
네, 강만식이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르블랑 플레이 너무 좋아요.
하이브리드.
그리고 스웨인이 뒤쪽도 같이 보고 있어요.
자, 뒤로 돌아와요.
어, 앞에 물어봤어요. 스웨인 들어가고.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앞으로 앞으로
들어가자. 뒤로.
앞으로 돌지.
강만식.
와! 아트록스!
아. 전수찬 좋았다. 아, 좋았어 이거 한타.
부활.
야, 전수찬.
와,
와, 이거는, 이거는 이걸 나진이도 선택을 잘했다고 저는 봤거든요. 잘 싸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전라인기무찌가 이미 성장면에서 충분히 갖춰진 챔피언들이 많았고 앞라인이 쓸릴 듯 말 듯 하면서 한타에 버텼습니다.
안 쓸렸어요.
아트록스가 살았어요. 아트록스
네,
그렇죠.
완전 딜을 때려 넣었죠.
네.
집 갔다가 용인 거지?
어.
어, 집 갔다가 용 가야 돼.
나 강타 낄 거야.
바로 용인데 이미 먹을 수도 있겠다.
아니야, 나 지금 존나 그냥 나 그냥 무적이야.
야, 얘네 태어났어 이미.
나 미드 텔. 세주아니, 아 조심 조심.
미포 그냥 조심하고 수찬이 말 들어줘.
살짝 붙어봐.
나 위치 봐라 얘들아. 내 위치 봐.
어, 가는 중.
제발.
여기까지 미드로 와.
무빙이.
여기 아드.
용 준다. 이번에 미드 라인 이거 신경 써주고 치면 돼. 미드 라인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있다 우리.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얘 싸움 본다 그냥.
야, 야 이런 거 스웨인 더블 밟지 마 제티야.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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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뒤로 빠져서 poking 기다리자 조금.
그러면 용을
용 초기야, 용 초기야.
시켜도 되고.
미드 라인 이거 다시 갈 거거든 얘네가.
어.
괜찮아? poking각 천천히 보자. 괜찮아 괜찮아.
초기야 초기야 시켜 맞지마.
용 다시 이어받으면 우리가 싸우는 걸로.
기다려.
용 초기화 됐고.
기다려 제발.
음.
이거 그냥 미드로 가자. 이거 미드로 가자. 우리 바루시아 너무 버린다.
여기 기다 기다 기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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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싸움 보는 거야 싸움. 오케이 금방 공 좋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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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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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대로 밀고 가!
미드 가면 끝날 것 같아. 미드 가면 끝날 것 같아.
이거 내가 살릴게.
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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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걸 라진이 근데 여기서 그냥 더 그래도 싸우나요? 뭐 더 우리 파밍하고 버티고 이래봤자 달라지는 게 없다?
우리 그래도 한타가 좋으니까 상대 실수 유도하면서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전수찬? 와 근데 제티 궁극기 보소? 와 미스포춘 봐 진짜로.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벨베스 서포트 상대 빨아들이면서 결국
아 이거지 이 맛이야.
미포 트리플 킬! 무시무시한 제티!
아니 그리고 공업 발판 상어들과 함께
들어갔어요. 네 쭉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진격 앞으로.
진격!
앞에 십 초야. 이거 내가 앞에 오는 거 끊을 테니까 어, 알아서 끝내봐.
앞에 돌풍 없어. 앞에 돌풍 없어.
어 끝내봐 끝내봐. 끝난 거 같아. 내가 막을게 옆에서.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기세 넘어왔다.
잘했다.
기세 넘어왔어.
승승만 남았다 얘들아. 잘했어 얘들아. 진짜로 너무 잘했어.
지금 여기서 우리 이 연승만 하면 된다는 거야. 앞에 거 좀 지워버리고 이 연승만 하면 이기는 거니까 자기 플레이만 집중해.